안녕하세요, 수토리입니다. 여러분, 저번 주에는 무슨 날이 있었죠? 바로 크리스마스가 있었죠? 여러분, 크리스마스 재미있게 잘 보내셨나요? 저는 가족들이랑 아주 보람차게 잘 보내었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선물은 받으셨나요? 크리스마스 선물 받은 것이 있다면 댓글로 한 번씩 적어주시면 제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서 제 구독자가 드디어 200명이 넘었습니다. 오! 저는 솔직히 이렇게 많은 구독자가 생길 줄 몰라가지고 좀 당황스럽기도 하면서 좋기도 한데 일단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것은 바로 이 어몽어스 캐릭터인데요. 이 어몽어스 캐릭터 하나 가지고 지금 어떤 영상을 할 거냐? 바로 크리스마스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이번에 준비한 것은 바로 어몽어스는 어떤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았을까입니다. 이 산타 복장이 있습니다. 루돌프 복장이 있습니다. 자, 산타 복장부터 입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이 산타 복장의 특이한 점은 바로 이 산소통 쪽에 달 수 있는 아이템이랑 요 얼굴 쪽에 붙일 수 있는 아이템, 그리고 신발이 있다는 점인데요. 자, 일단 모자를 먼저 씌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 산타가 이렇게 되었어요. 자, 그럼 그 다음으로 루돌프 의상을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루돌프 의상의 특징은 바로 이 코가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코가 너무 귀엽게 돼 있어서, 그리고 요 뿔, 루돌프에 있는 뿔이 좀 상징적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 완성됩니다. 근데 아까는 산타에 이게 있었는데 이번에는 여기 없으니까 뭔가 좀 허전하네요. 이렇게 붙여주면 루돌프. 자, 이렇게 산타 복장이랑 루돌프 두 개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루돌프가 더 좋게 만들어진 것 같다고 생각해요. 여러분들은 어떤 의상이 더 마음에 들었는지 댓글로 한 번씩 남겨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굉장히 짧게 끝났는데요. 여러분 새해 복 엄청 많이 받으시고 왠지 다음 영상에는 스톱모션 영상이 올라갈 것 같아요. 이번에 예전에 만들었던 스톱모션을 이번에 새로 이렇게 리메이크해서 어떻게 달라졌는지 제 그림 변화 같은 느낌을 주면서 이 컨텐츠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가족들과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 그럼 안녕!